돈가스집에 가면 나오는 요 얇은 양배추 만드는 법, 어떤 채칼로 어떻게 써는지 모든 걸 알려드립니다. 이제부터 일 분이면 양배추 썰기의 달인이 되실 겁니다. 얇은 양배추 채를 위해 다양한 채칼을 써봤는데요. 그중 두 가지가 좋았어요. 첫 번째는 시모무라, 두 번째는 한국의 자랑 대흥전보입니다. 그럼 이 채칼로 어떻게 해야 이렇게 썰 수 있을까요? 먼저 위아래 홈을 고정해 주시는 거고요. 바닥에 밀리지 않게 무엇이든 하나 깔아주세요. 만약 적당한 용기가 없다면 앞쪽 홈은 꼭 맞춰주세요. 그리고 양배추를 채칼에 얹는 방향과 채칼에서 미는 방법이 중요한데요. 앞으로 밀 땐 힘을 주고 돌아올 땐 힘을 빼고 이걸 빠르게 반복하는 겁니다. 그러면 짜잔! 어때요? 기가 막히죠? 두 번째는 손이 베일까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한 한국이 나온 초저가 고성능 채칼입니다. 뭐 그냥 대충 잡고 쓱쓱 밀면 너무 쉽게 썰리죠. 저도 꽤나 놀랐어요. 일일이 찾으시려면 귀찮으실까봐 아래 모아놨어요. 잘했죠?